이미 하고 있다. 어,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면, 자, 기역 볼까요? 요게 그냥 숫자로 나오면 쫄지 말고 루트에 요게 마이너스 구잖아, 구. 루트 구는 아까 루트 구는 삼인 거야. 얘는 틀렸어. 요렇게 얘기하는 거야. 니은 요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 요 마이너스 그대로 있고 루트에 요거 마이너스 제곱하면 사잖아. 사. 사 요렇게 되거든. 그러면 루트 사가 얼마인지는 우리는 알거든. 루트 사가 얼마야? 바로 이가 되죠. 이. 요게 이입니다. 따라서 요 마이너스 그대로 있는 거야. 앞에 있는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이다. 요렇게 잡히는 거죠. 그냥 그런 겁니다. 뭐 수를 연장하지 말고 이건 틀렸습니다. 답은 자, 디귿 볼게. 다 해야 되네. 요거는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인데 요 제곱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일단 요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는 거고 요거 루트 이의 전체 제곱이죠. 루트 이의 전체 제곱 얼마 돼? 이가 되는 거지. 그냥 이가 되는 겁니다. 얘는 틀렸어. 답은 나왔네. 리을은 자, 루트의 마이너스 루트 오의 제곱인데 요 아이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되고요. 어, 플러스 되고 얘가 루트의 제곱 같은 거죠. 그럼 얘는 그냥 오죠. 어? 얘는 맞네요. 이렇게 잡습니다. 목이 좀 작겠네요. 자, 가로 길이가 십오고 세로 길이가 아, 십이, 십오인 직사각형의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 만들려고 합니다. 그랬어요. 그러면 생각을 하건대 이렇게 그려보겠지. 세로가 더 기나? 요렇게 생겨서 요거 십이고 요거 십오예요. 얘랑 면적이 똑같은 정사각형 하나 만드는 겁니다. 예쁜 정사각형. 그럼 이 넓이는 얼마인가? 십오 곱하기 십이를 하면 넓이가 얼마 되는가 하면 십이하고 십오를 곱하는 거죠. 오, 이, 십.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육십에 십이, 백팔십입니다. 백팔십. 백팔십인데 한 변 길이를 x라고 한다면, x라고 한다면 x제곱이 백팔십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얘기할 수 있어서 제곱해서 백팔십인데 두 개 나오죠. 제곱해서 백팔십 되는 수는 x는 풀마 루트 백팔십인데 한 변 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안 되는 거야. 따라서 x가 루트 백팔십입니다. 루트 백팔십은 삼, 육 루트 오. 자, 백팔십 해볼까? 육, 육, 삼, 십팔, 육, 오, 삼십. 육 루트 오가 되죠. 육 루트 오입니다. 이렇게 정답 낼 수 있는 거예요. 문만 좀 닫아둬요. 자, 이런 유형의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데, 나오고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는 거죠. 근데 할 때마다 정리를 해두십시오. 무한소수는 무리수다. 맞아 틀려? 대답 한번 해볼까? 맞아 틀려? 틀렸죠. 무한소수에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무한소수에는 두 가지가 있죠. 순환소수와 순환소수와 비순환소수가 있죠. 비순환소수 딱 정해져 있습니다. 순환소수는 유리수가 됩니다. 순환소수는 유리수인데 비순환소수가 무리수죠. 그래서 비순환소수가 무리수다라는 말은 맞지만 무한소수가 유리수다는 말은 틀린 겁니다. 그래서 기역은 아, 일 번은 아닙니다. 유한소수는 유리수다. 어, 얘 맞죠. 얘는 아까 설명했던 순환소수, 유한소수는 유리수다. 유리수 안에는 순환소수와 유한소수가 있죠. 자, 순환소수는 무리수다. 틀렸죠. 순환소수는 유리수입니다. 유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다 그랬습니다. 아니죠. 순환소수 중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틀렸죠. 요거 요 기준으로 여러분 나누는 겁니다. 수직선에 나타낼 수 없는 실수가 있다. 아우, 말도. 수직선 위에는 실수를 모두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 틀린 겁니다. 사 번 볼까요? 자, 사 번도 역시 뭐 수직선에서 유리수, 무리수 놓는 얘기들이고, 자, 옳은 것을 고르면 수직선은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빈틈없이 메울 수 있다. 아니죠. 수직선은 지우고 실수에 대응하는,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빈틈없이 메울 수 있다. 서로 다른 무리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아니죠. 유리수와 무리수가 있습니다. 유리수도, 유리수와 어, 서로 다른 두 무리수나 유리수 사이에는 요 안에는 많은 실수가 있는데 그게 유리수일 수도 있고 무리수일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틀린 겁니다. 탁, 탁. 유리, 서로 다른 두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틀린 말입니다. 틀린 말. 틀린 말입니다. 무리수도 있을 수 있고 서로 다른 무리수 사이에는 무리수만 있다. 아, 유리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유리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아, 아, 다음은 가면 많은 유리수가 있다는 말은 맞는 말이죠. 유리수도 있을 수 있고 무리수도 있을 수 있죠. 디귿이 틀렸죠. 아, 죄송합니다. 서로 다른 무리수 사이에는 무리수만 있다. 이 말이 틀린 거죠. 유리수가 있다는 말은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유리수와 무리수가 있다. 아, 그래서 유리수가 있을 수도 있고 무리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말이 맞는 얘기입니다. 저도 이렇게 실수를 하는데 여러분들 얼마나 많이 틀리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유리수이면서 무리수 실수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틀린 겁니다. 틀린 겁니다. 그러니까 유리수와 무리수, 모든 실수는 유리수 아니면 무리수이다. 이렇게 나뉩니다. 실수가 유리수 아니면 무리수다. 이렇게 나뉘고요. 루트 삼과 루트 이는 정수가 없다. 이거는 문제마다 다르니까 재야 되는데, 자, 루트 삼이 대략 일 점 칠 정도 됩니다. 일 점 칠 정도. 루트가 이 점 이삼육 되니까 정수가 이 있죠. 이. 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루트 삼과 루트 사이에 정수가 없다. 있습니다. 틀렸습니다. 이 말 조심해야 되겠네요. 이거. 음.
삼 번, 사 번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정리하면서 좀, 어, 깊이 있는 생각들을 해두셔야 중간고사에 항상 나오는 유형이죠. 이런 유형들은. 그리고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많이 틀립니다. 자, 이 번, 오 번 볼게요. 다음 중 옳은 것을 몇 개인가 그랬습니다. 기역 볼까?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수는 두 개 있죠. 플러스 이를 제곱해도 사가 되고 마이너스 이를 제곱해도 사가 됩니다. 이뿐이다 그랬기 때문에 틀림. 영의 제곱근은 뭐예요? 영의 제곱근은 영이죠. 영. 한 개 있죠. 틀림. 모든 수의 제곱근은 두 개이다. 제곱근이 두 개인 건 봐라. 정의가 A의 약속이거든. 이거는 여러분들이 뭔가 생각할 여지도 없이 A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러면 어떤 수를 제곱해서 A가 되는 건데, 요건 어떻게 나뉘는가 하면 A가 양수면 요 제곱근 네모는 두 개 있습니다. 풀마가 되는 거죠. A가 영이면 영의 제곱근은 한 개 있죠. 그 영이고, A가 음수면 영 개 있죠. 그래서 모든 수의 제곱근은 영의 제곱근은 한 개고요. 음수의 제곱근은 영 개입니다. 아우, 틀린 얘기입니다. 일의 제곱근은 어? 일의 제곱근은 어떻게 돼? 일의 제곱근은 일의 제곱근은 어떻게 돼? 풀마일이죠. 일의 제곱근은 풀마일입니다. 그래서 얘는 맞는 얘기입니다. 어, 삼의 제곱, <laughs> 구의 제곱근이다. 리을 보시면, 리을 보시면 삼은 구의 제곱근이다. 요 말은 맞는 얘기. 요 국어인데 삼은 구의 제곱근이다. 요 말 맞는 얘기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삼 둘 다 되는데 삼은 구의 제곱근 중 하나이다. 이 말을 줄여놓는 겁니다. 요게 여러분들 국어에서 쫙 잡아두십시오. 요게 구의 제곱근은 풀마 삼 두 개 있는데 구의 제곱근은 풀마 삼 두 개 있습니다. 근데 요렇게 얘기해도 참됩니다. 그러니까 구의 제곱근은 플러스 삼과 마이너스 삼 둘 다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삼은 구의 제곱근이다 그러면 맞는 얘기입니다. 얘 맞는 얘기죠. 제곱근 중에 하나다 이런 얘기고, 마이너스 삼은 구의 제곱근이다. 얘도 맞는 얘기죠. 마이너스 삼은 구의 제곱근이 됩니다. 요것들 용어 차이를 잘 이해해 주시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리을 맞고 미음도 맞죠. 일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일 되는 수니까 풀마일 맞는 얘기입니다. 자, 비읍 볼게요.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은 없다죠. 음수의 제곱근은 없습니다. 앞에서 얘기했어요. 음수의 제곱근은 영 개입니다. 비읍 틀렸고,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이다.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은 없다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양수의 제곱근은 양수다. 어, 아까 풀마 두 개 있었죠. 예를 들어서 십육의 제곱근은 어떤 수를 제곱해서 십육 되는 수니까 플러스 사와 마이너스 사. 어허, 두 개 있습니다. 근데 음수도 되는 거죠. 틀렸고요. 어허, 이거 맨날 낚시당하는 루트 사는 얼마야? 이의 제곱근이죠. 자, 지급, 지읒 보시면 루트 사, 이의 제곱근은 어떤 수를 제곱해서 이 되는 수니까 풀마 루트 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얘 틀렸습니다. 얘는 그냥 사죠. 루트 십육은 사다. 풀마 사가 아니죠. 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오 번 답은 일 번 이렇게 여러분들 잡습니다. 자, 볼까요? 이제 육 번 갑시다. 와, 목이 막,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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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혀지. 그림과 같이 지름 길이가 일인 원이 수직선 위에 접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접하고 있대요. 요렇게. 이 접점 O라 할 때 원을 수직선에 따라 시계 방향 돌듯이 이렇게 한 바퀴 돌린대. 한 바퀴 돌려서 점 O가 다시 수직선에 놓는 점을 P라 하자. 여기 놓인대요. P에 대응하는 수를 A라 하자. 여기 A가 적혀 있답니다. 옳은 것을 골라라. 중요한 얘기는 이런 거죠. 이게 지름 길이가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알고 있자. 반지름 길이가 이분의 일이죠. 반지름 길이가 딱 이분의 일입니다. 반지름 길이가 이분의 일이라는 얘기는 요 원둘레를 구해보면 이 파이라서 파이입니다. 파이. 요 둘레가 파이인데 이만큼 길이는 얘가 굴러서 왔기 때문에 요 길이와 요 길이는 같은 거죠. 요 길이와 요 길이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파이가 됩니다. 파이. 원 한 바퀴 쭉 이렇게 돌잖아. 요 점이 한 바퀴, 요 점이 한 바퀴 돈다는 건 쭉 대에서 여기까지 오기 때문에 요 길이랑 원둘레랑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A에 적혀 있는 원점에서 파이만큼 움직이기 때문에 A는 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파이는 대표적인 무리수죠. 틀렸습니다. 야, 띵 틀렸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파이 빼기 A는 영이죠. 요게 A가 파이기 때문에 영은, 영은 무리수니 아니죠. 유리수죠. 틀린 겁니다. A 마이너스 일은, 자, 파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숫자는 무리수입니다. 무리수. 파이에서 일 빼봤자 무리수입니다. 그럼 n분의 n꼴로 표현할 수 있다. 요거는 유리수를 표현하는 방법이죠. 얘는 유리수를 표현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이에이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다. 틀렸죠. 이에이는 이 파이인데 무리수죠. 무리수. A가 무, 지금 파이입니다. 무리수입니다. A 플러스 이, 파이 플러스 루트 이는 무리수죠. 대표적인 무리수 두 개를 합했기 때문에 무리수인데, 무리수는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다. 무리수의 정의죠. 이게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가, 이 말을 다른 말로 무리수라고 하죠. 띵. 따라서 답은 오 번. 이런 문제들은 정리해 두십시오. 일 단원에 계산하는 걸 열라 하지만 이런 것들 정의로서 주어지는 것들이 공부를 하셔야지 나오는 거고, 이런 문제들 중간고사에 안 나오잖아. 내가 네 딸이다, 딸. 반드시 나온다 이거. 칠 번 볼까요? 팔십일의 음의 제곱근. 자, 루트 팔십일은 얼마인가 하면 루트 팔십일은 루트 팔십은 구죠. 구라고 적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구의 제곱근 중에 음수죠. 구의 제곱근은 몇 개 있어? 그러면 제곱해서 구 되는 거니까 풀마 삼 두 개 있는데 그중에 음의 제곱근이니까 A는 마삼입니다. 바로 잡아내는 거고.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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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죠. 이십오의 제곱근, 양의 제곱근. 그러면 이십오의 양, 양의 제곱근을 제곱해서 이십오가 되는 수가 풀마 오인데 양수니까 얘는 오가 됩니다. 오. A 플러스 B, A가 마삼이고 B가 오가 되네요. 둘이 더하면 이가 됩니다. 요렇게 여러분들 잡아내시면 됩니다. 자, 팔 번 볼게요. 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A. 자, 루트에 이거부터 풀어볼까? 이오이이 곱하기 A인데 얘가 자연수가 된다. 어우, 소인수분해 시원하게 해달라는 거네요. 루트 적고 이백오십일을 소인수분해하면 사, 칠, 구, 칠, 구, 육십삼에 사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 이렇게 쓰고 곱하기 A다 이렇게 되는데, 자, 얘가 자연수가 된다는 건 안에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거니까 입만 완전 제곱식 돼요. 짝수니까 이가 짝수죠. 되고 얘가 되죠. 근데 얘는 칠만 남았으니까 얘 때문에 지금 자연수가 되지 않는 거라서 A는 칠의 배수인데 칠이 곱해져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A가 칠만 되면 가장 작은 자연수라 그랬기 때문에 A가 칠만 되면 얘기는 끝나죠. 그래서 A는 칠입니다. 칠 되면 요게 칠의 제곱이고, 자, A는 구했고요. 자, 마찬가지로 요 아이가 이제 요 문제 풀어봅시다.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다 그랬기 때문에 루트에 b분의 이백십육, 또 이제 약분하기 싸움이네. 갑시다. 루트에 b분의 이의 세제곱 삼의 세제곱인데 작아야 되니까 어 이거 홀수니까 하나 이를 약분하면 이의 제곱 되죠. 그럼 b는 이가 이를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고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거 홀수니까 얘를 하나 까주면 되잖아. 얼마 되면 돼? 삼을 하나 까주면 삼의 제곱 돼서 약분 약분해서 됩니다. 그러면 b는 얼마예요? 가장 작은 자연수 b는 이, 삼은 육이 됩니다. 따라서 a는 칠이고 b는 육이다. 둘이 더하면 십삼입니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유형의 문제죠. 자, 일단 제곱합니다. 요거를 양변에 마이를 곱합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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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아우 머리 쓰고 싶지 않아요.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 바뀌죠. 입마개 쪽으로 가죠. 이 점 일보다는 같거나 크고 루트 삼 엑스 삼 점 삼보다 마이너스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위치가 바뀌었죠. 양변을 제곱하시면 되죠. 제곱하시면 자, 요거 제곱하면 사 점 사일, 양변 제곱하면 루트 없어집니다. 사 점 사일이고요. 삼 엑스가 제곱하면 십 점 팔구. 자, 그래서 삼으로 상 나눠주면 되죠. 삼으로 상 나눠주면 어떻게 되는가? 일 점 사칠 x가 삼, 삼, 구, 삼 점 삼 점 삼육, 삼 점 육 얼마 되겠네. 삼 점 육삼 이렇게 되겠네요. 이 안에 있는 정수는 이 있고 삼 있죠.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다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십 번. 자, 가봅시다. 문제에서 그림과 같이 과수원과 배추밭은 모두 정사각형 모양이고 그 넓이가 각각 십이 엔, 넓이가 요 과수원은 과수원은 십이 엔입니다. 정사각형이고 배추밭은 요거 요 배추밭은 이십일 빼기 n, 넓이가 요 넓이가 십이 엔이고 요 넓이가 이십일 빼기 n인데 얘도 자연수, 얘, 이게 이제 한 변 길이가 자연수가 된대. 한 변 길이가 자연수가 된대. 그때 무밭의 넓이를 구하라. 요 길이 요 길이를 구하라는 거죠. 그럼 딴 거 생각하지 말고 어, 과수원의 넓이가 십이 엔이라는 건 과수원의 한 변 길이, 요 한 변 길이가 루트 십이 엔입니다. 루트 십이 엔. 루트 십이 엔이 되고요. 배추밭의 넓이가 이십일 빼기 n이라는 건 배추밭의 한 변 길이는 루트에 이십일 빼기 n입니다. 요렇게 잡히네요. 얘가 자연수라는 건 어떻게 돼야 되는가? 값이다 라는 겁니다. 자, 친구들 복잡단하게 생각하지 말고 복잡단하게 생각하지 말고 계산해 봐야 돼요. 소인수분해하면 요거는 요게 사, 사, 삼, 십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n 요렇게 되죠. 요렇게 표현되어 있고, 얘는 뭐 넣어봐서 확인해 봐야 되는데 얘가 이십보다 크면 안 되죠. 이십보다 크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십보다 크면 음수, 이십일보다 크면 음수니까 여기 숫자 넣어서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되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그럼 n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되는데 n은 딱 보자마자 삼 되면 되죠. 삼이면 됩니다. 삼이면 끝나. 그 다음에 자, n은 그 다음 작은 수는 요게 삼 곱하기 더 돼도 괜찮지만 이의 제곱 밀어주면 이의 제곱 요게 십이가 되죠. 십이 돼도 됩니다. N은 삼 곱하기 삼의 제곱해도 괜찮죠. 삼의 제곱해도 요게 삼의 삼승이니까 삼의 사승 돼서 짝수가 되기 때문에 루트를 띄고 자연수가 됩니다. 거듭제곱, 이 n이 될 수 있는 건 삼을 기본으로 삼 곱하기 어떤 제곱이 곱해지면 다 자연수가 되니까 이게 요령이죠. 이십칠. 근데 이 d는 돼, 안 돼? 여기 이십칠 들어가면 n이 만약에 이십칠이라는 건 루트에 이십일 빼기 이십칠 하면 음수돼서 얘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걸 넣어보면 어, 삼 넣어보면 루트에 이십일 빼기 삼은 루트 십팔 안 되고 십이 넣어보면 구 되네요. 그래서 n은 십입니다. n은 십이라는 것은 여기 십이 곱하기 십이니까 요 한 변 길이 십이고요. 요거 십입니다. 요거, 요거 길이 십입니다. 여기 십이 넣으면 되잖아. 십이, 십이. 십이는 루트 십이 곱하기 십이니까 그냥 이거는 십이지. 요거 십이고 요거 십이고. 요거는 이십일에서 구 빼면 이십일에서 어, 십이를 뺀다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루트 구, 루트 구는 삼, 삼이 됩니다. 요거 삼입니다. 요 변 길이 삼, 요 변 길이도 삼입니다. 그럼 계산한 거죠. 이만큼 십이어서 삼을 빼면 요거 삼 빼는 거죠. 삼 빼면 요게 구고요. 요거 삼이죠. 요거 삼이면 요것도 삼이죠. 구, 삼, 이십칠 요렇게 잡아내시면 잡히겠네요. 복습합시다. 여러분들 이런 거 어렵습니다.